수의사님, 오늘 의자 사러 갈 건데.
지금요?
어, 갈까?
좋아요.
어.
할 일이 너무 많은데.
가자, 가자. 얼른 이거 마무리하자. 아, 끝도 없다, 의자. 응? 자꾸 자꾸 예약 취소되고 끝도 없다.
그래, 맞아.
지금 사러 가자, 또.
예.
응.
햇빛을 줘야지 이제.
밑에 물 새?
어, 이제 안 샌다.
어.
아니, 물 새서 잠. 흙이 새. 너무 예쁘지?
아니, 하늘이는 어디 갔어?
햇빛을 좀 줘야 돼.
씌워줘야 돼?
어, 씌워줘야 돼. 좋은 말도 해주고.
좋은 말이라면 어떤 말이 있을까?
김치볶음밥,
지금 먹고 싶은 거 말고.
버블티,
치킨, 콜라,
젤리, 모모, 밥이
오백만 원.
이제 올랐어. 천만 원. 옆집 형 말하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꽃말이 뭔 줄 알아?
몰라.
달성, 성취.
꽃이 이쁘네. 어?
너무 예쁘지?
어, 가짜 같다.
그치? 색도 어떻게 이래?
어, 색이 너무 이뻐.
나는 이게 진짜 자연의 신비야. 어떻게 색이 이렇게 나오지? 이거 곰팡이는 아니지, 이거?
<laughs> 곰팡이 아니야.
그럼 뭔데, 이건?
뭐가?
여기 털.
아, 털이지. 풀에 원래 털 있잖아.
곰팡이 털 같이 생겼네.
아니야. 네? 수연이는 열심히 장학 중이구만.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비밀이에요, 비밀.
일 급 비밀. 오케이, 오케이.
일 급 비밀, 일 급 비밀.
한이야, 의자 사러 같이 갈래?
네?
한번 앉아봐야 되지 않겠어?
네.
응.
어, 나도 가고 싶다.
가고 싶다고? 편집 다 했다고? 어, 그럼 가자. 같이 하자.
가도 돼요?
어, 어.
진짜요?
어차피 지금 할 거 없어갖고는 <laughs> 알트탭만 지금 빨리게 누르고 있더만.
아, 아닌데요. 아, 이거 지금, 아, 혹시 좀 잘못 이상한 거 찍힐까 봐. 제가 이상한 걸 보는 건 아닌데.
알았어, 알았어.
혹시 십구 금.
아, 공유해?
네, sharing 폴더 공유.
오케이. 저 옆집 형, 그 유미랑 지금 한국어 수업만 끝나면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바로 출발하자. Tại sao cười? 응?
Em chọc chị Quỳnh. <laughs> À, lấy cái cái clip quay em á anh. Đâu rồi?
우리 얼른 가자. 가자.
돈 냄새 원래 이상해.
갑시다, 갑시다. 가자. 지금 벌써 두 시 반이야.
빨리 갔다 와야 돼.
어, 후딱 갔다 오자, 후딱. 중간에 있다 봐. 응. 오늘 미리 선빵 치자면 그렇게 좀 의자는 못 살 것 같아.
네. 아.
백육십일, 백육십일 여긴데? 여긴데?
어디라고?
어? 백육십일 조금 더 가야 돼. 백육십일.
조금 더 가도 있을 만한 데가 없는데?
어? 백육십일 저 빌딩인데?
어, 집인가 보다.
다닥다닥. 아니, 이런 골목에서 의자를 팔라고?
아, 무슨 장인 아니야?
어? 아니, 인터넷 사이트는 엄청 무슨 삐까번쩍한 큰 사이트인데 어디지?
어, 야. 오토바이 온다.
맘상했냐고?
감성 있다.
아, 나
갬성
약간 로컬 감성.
맘상했지.
오십육, 팔십에 오십육, 팔십에 오십육. 이 근처인데.
이건데?
어, 이거다.
이거 이거.
여기다, 여기다. Em muốn xem ghế.
Anh mua ghế đúng không ạ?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Vào xe được không?
Anh mua ghế đúng không?
Vào xem được không?
Dạ được ạ.
Ok.
Dạ được. 가정집인가?
가정집, 가정집.
아, 신기하다.
Rồi. Có ghế này không?
Ghế này em có nhưng mà cái kiểu nó tương tự được không? Bây giờ ở kho, ở kho em em không có trưng bày, bây giờ em chỉ có hình ảnh, em mở hình ảnh lên cho mình xem được không? Bây, bây giờ em em mở hình lên cho mình xem được không?
편해요?
Mình xem
아, xem trước đi,
아니?
đúng rồi, mình xem trước hình được
xem trước.
부서진 것 같은데 이 의자? 부서진 것 같다고.
<laughs>
일단 사진 먼저 보여준다니까 그거.
아, 뭐 걸림이 없어 하나도 여기에.
어때요? 이렇게 의자 좀 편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무중력 의자 같아.
어.
아, 근데 복근 훈련, 복근 운동을 하는 의자구나. 아, 여기까지 되는 거구나 여기까지.
한이 한번 앉아봐.
또 신기한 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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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와, 이거 대박이야.
어디까지, 어디까지 누우려고?
와, 이거 일하기 너무 좋은데요? 진짜 앉아봐. 진짜 대박이다.
Nhưng mà cái kiểu
어, 어. 고정이 안 돼.
đúng rồi,
<laughs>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와야 되는지 알아?
어떡해요?
팔에 힘을 많이 주면 올라와질걸?
고 대표님 촬영 열심히 하시네요. <laughs> 저는 일하고 있습니다.
넌 책상을 이렇게 놔줘야 되는 거야?
와, 이거 대박이다. 아, 너무 좋다.
이거보다 전체 검은색이 낫잖아, 블랙이.
어, 검은색이 낫지.
어, 아까 쌤 lại cái hồi nãy.
Cái chân đúng không?
어. 그래서 이 디자인 이거 이 모양으로 이 모양이 있대.
응.
근데 다른 거는 엉덩이 부분, 허리 받침 부분이 다르다는 거야.
Nó chỉ
뭐가?
그 이거는 허리 이거랑 허리 받침만 다르다는 거야.
đây hoặc là cái loại này nữa.
아닌데?
Cái loại này thì cái lưng nó hơi giống hơn một chút thôi.
여기서 파는 거 정확히
Y chang luôn hả? Anh từng mua rồi hả?
이짱로 xem xem lại.
Đúng, không không, em xem trên trên mạng rồi.
Xem trên mạng, anh xem ở trang nào ta?
Đúng rồi.
Hàng này của The City. Đây.
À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Cái đó.
Ghế này nè.
Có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có.
Nhưng mà một mình đặt được đúng không chị?
Hàng này hàng của The City chứ không phải là hàng mà bên em nhập. Đây nó có hai loại đây nè.
À.
Đúng rồi, cái này nè, cái này. Đúng rồi.
Đây, đây có bảng màu của nó đây.
Dạ.
Đây bảng màu của nó nè. Cái này là cái màu của nệm nè.
Đúng rồi, đúng rồi.
저 의자가 저번에 내가 봤던 의자야.
아, 진짜요?
아.
어.
Màu này của nệm.
근데
색깔은
Còn có cái màu của Simili.
색만 검은색으로 바꾸려고.
아.
저 색은 너무 촌스럽잖아.
어떤 어떤 거?
연두색.
아, 아까 봤어요. 연두색 별로예요.
어. 연두색은 별로잖아.
저희 사무실에는 검정이 차라리 나아요.
그지?
Nếu mà mình 얼마나 할 거야?
뭐가?
몇 개?
어, 열 개?
열 개?
Nhưng mà nếu mà em mua mười cái thì có giảm giá không?
Có, có mười cái. Nhưng mà chị ở đâu, chị giao hàng về đâu?
추가, 추가적으로도 더 살 거라고 얘기해.
Quận hai.
Quận hai hả?
Yeah.
Anh anh Hoang ơi, cái mẫu mà Adam không hai á, bên mình còn được mười cái không anh? Adam không hai. Dạ dạ, có gì anh xem nhà máy coi thử coi. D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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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ạ.
Nếu mà giảm giá thì uh, giảm được bao nhiêu phần trăm?
Cái ghế này theo hãng bán là hai triệu không trăm chín mươi ngàn. Nếu như mình mua mình mua mười cái thì em sẽ bớt cho mình năm mươi ngàn một cái, là còn hai triệu không trăm bốn mươi ngàn.
À, như vậy là ít quá. Thì uh, thì cho em uh, một triệu chín đi.
Thì ai ạ?
Cái này để em kiểm tra, cái này để em hỏi lại nhà máy là nó có giảm lại cho mình hay không.
Một triệu chín một cái. Ừ.
Nếu như mà bên nhà máy nó giảm cho em thì em sẽ giảm cho mình một.
나 부르면 내가 뒤돌아볼게, 다시. 아니, 그렇게 부르지 말고. 다시 해봐. 어, 네?
<laughs> 아, 어색해. 와, 진짜 세상 어색.
아, 다시, 다시. 오케이, 고! 한이 언니. 어?
어? <laughs> 아니 아니, 어?
어? 찍어드릴까요?
아니, 어? <laughs> 싫어? 어, 비 온다. 어? 비 온다. 비 와.
와, 비 온다. 어?
응?
어, 징그러워.
어, 불개미네?
아, 이거 불개미야?
응, 이거 불개미.
여기다, 여기다.
이거 불개미 아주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살아. 불개미 그냥 빨간색이라서 물리면 아파.
아, 그냥 빨간색에서 불개미야? 아.
어, 진짜요?
응, 한번 손 대봐.
가위바위보 진 사람 손대기. 저기다 넣기.
좋다, 좋다. 가위바위보 해볼까? <laughs> 진짜야?
뭐야?
한번 물려보기?
가,
안 내면 손대보기 가위가위보!
아.
뭐야, 나, 나 줬어?
<laughs> 아, 너 졌는데 뭘 좋아해.
안 내면 손대보기 가위가위보!
네, 가위바위보!
<laughs>
<laughs> 방금 뭐지?
오케이, 오빠랑 나랑 대결이고.
자, 가위바위보!
안
오케이, 졌다. 하늘이 가.
이겼다!
얼른 손 대봐.
아니야, 나 보자 꼈어.
Cái ghế này á, bên nhà máy báo em á là bảy đến mười ngày sẽ có hàng, giống như hồi nãy em nói á.
오케이.
bảy đến mười ngày mà giá em để cho anh là một triệu chín năm mươi.
오케이. 십사만 동 깎았어요, 개당.
오, 좋다.
응. 드디어 em đặt mười cái nha.
우리 의자 샀다. <laughs> 풍악을 울려라.
저 옆에서 노래 부르세요. 아니 인기가요 뭐예요?
같이 춤추는 거야.
인기가요 무빙이야.
야, 야, 빨리 가야겠다.
어, 비 많이 오는데요?
비 많이 온다. 빨리 빨리 돈 내고 가야겠다.
빨리 빨리.
어?
번호, 번호.
아, 번호 중국 거, 중국 거.
À, chờ tí.
우리 뛰어야겠는데?
진짜요?
뛰자.
어떻게?
집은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뛰자.
어느 방향이에요?
뛰어. 뛰어. 뛰어.